안녕하세요. 수를 놓는 그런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달리아 꽃을 수놓아 볼 거예요. 먼저 새틴 스티치로 잎을 수놓아 줍니다. 잎의 뾰족한 끝점에서 꽃잎 방향으로 스티치를 시작합니다. 대각선 방향으로 촘촘하게 수놓아 주세요. Satin stitch는 여러 개의 스트레이트 스티치들을 붙여서 수놓아주는 방법이에요. 면을 채울 때 자주 사용한답니다. 조금씩 빠르게 수놓아 줄 거예요. 잘 따라오세요. Stem stitch로 가운데 잎맥을 수놓아 줍니다. Straight stitch로 양쪽 잎맥을 수놓아 줍니다. 다른 잎들도 수놓아 주세요. 두 번째부터는 어렵지 않을 거예요.
꽃잎은 새틴 스티치를 응용해서 수놓아줍니다. 끝나는 점이 동일한 새틴 스티치예요. 스티치는 작은 꽃잎 하나에 네다섯 번 정도 수놓아줍니다. 바깥쪽 꽃잎부터 안쪽 꽃잎까지 차례로 수놓아 줄 거예요. 첫 번째 줄 꽃잎을 모두 새틴 스티치로 수놓아 주세요. 두 번째 줄 꽃잎도 모두 새틴 스티치로 수놓아 주세요. 끝이 뾰족한 새틴 스티치는 이제 어렵지 않아요. 첫 번째와 두 번째 줄 꽃잎의 라인을 스트레이트 스티치로 수놓아 줍니다. 라인이 점점 또렷해지고 있어요. 이번에는 두 가지 자수실을 섞어서 사용합니다. 세 번째 줄 꽃잎을 새틴 스티치로 수놓아 주세요.
색감이 좋네요. 꽃잎이 선명해지고 있어요. 휙휙 바늘이 춤을 추듯이 세 번째 꽃잎들도 어느덧 모두 수놓아졌어요. 두 가지 자수실을 섞어서 네 번째 줄 꽃잎을 모두 수놓아 주세요. 꽃잎 수가 줄어서 금방 수놓을 수 있답니다. 조금만 더 집중해서 달리아를 수놓아 주세요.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줄 꽃잎까지 왔네요. 볼륨을 주기 위해 꽃잎마다 가운데에 한 땀씩 더 수놓아 주었답니다. 꽃잎 완성까지 오 초 전, 사 초 전, 삼 초 전, 이 초 전, 일 초 전, 짜잔! Straight stitch로 세 번째에서 다섯 번째 줄 꽃잎 라인들을 수놓아 주세요. 다시 음악을 감상하며 수놓는 데에 집중해 보아요. 꽃수술은 프렌치 넛 스티치로 수놓습니다. 프렌치 넛 스티치로 원을 채워주세요.
마지막으로 밝은색 꽃수술을 수놓아 봅니다. 수놓은 달리아를 선물 포장택으로 활용해 보았어요. 밴드에 부착해서 선물 상자를 꾸며줄 거예요. 어렵지 않게 예쁘게 포장했답니다. 달리아가 참 예쁘죠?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달리아 꽃을 수놓아 보았어요. 다음 영상에서는 하얀 매화꽃을 수놓아 볼 거예요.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